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야기하는 남자 아이게스입니다. 우리가 흔히 유니폼 또는 저지라고 부르는 이 축구 의류는 실제로 잉글랜드에서는 kit 또는 strip이라고 불리우는데요. 일반적으로 한 클럽팀에게는 세 가지의 kit이 있습니다. 홈 경기에 입으며 클럽을 대표하는 홈 kit, 그리고 원정시에 착용하게 되는 away kit과 third kit으로 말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다소 흔하지 않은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상대방의 kit과 색깔이 겹치지만 않는다면 전반전에 입었던 kit을 후반전에 다른 kit으로 갈아입어도 될까요? 안 될까요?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말이죠. 사실 된다고 하더라도 이럴 일이 거의 없다고 봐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 경기 중에 이런 일을 목도한다는 건 불가능에 가깝죠. 그러나 놀랍게도 이런 경우가 경기 중에 리얼로 발생했습니다. 그것도 그리 먼 과거가 아닌 1996년이었고, 게다가 그 팀은 우리가 잘 모르는 변방의 팀이 아닌 프리미어리그의 강팀이자 인기 구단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였죠. 당시 감독은 알렉스 퍼거슨 경이었고 데이비드 베컴과 라이언 긱스 같은 슈퍼스타들이 즐비하던 시기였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었고 왜 그런 해프닝이 벌어졌는지 오늘은 그 황당하고 유니크한 스토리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90년대 중반에 들어서자 축구의 인기는 더욱 솟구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매 시즌 새로 판매되는 축구 의류의 판매량도 동반 상승을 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축구 kit을 평상복으로 입고 돌아다니는 것은 시각에 따라서는 좀 안 어울린다고 보기도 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95-96 시즌의 축구 kit의 판매를 늘리기 위해서 평상시에 입어도 괜찮을 만한 kit을 제작하게 됩니다. 90년대 중반은 당시 세계적으로 게스나 캘빈 클라인 같은 미국 브랜드의 청바지에 붐이 일던 시기였고, 당시 맨유 kit의 스폰서였던 엄브로는 젊은 남성들의 대유행 중인 청바지를 입었을 때 잘 어울리는 kit을 만들기 위해 전통의 붉은색 홈 kit 이외에 보시는 것처럼 원정에서 입을 회색 원정 kit을 제작한 후 판매하였습니다. 옷에 깃도 있고 컬러도 회색이다 보니 지금 보면 시각에 따라서는 좀 촌스러워 보일 수도 있지만 당시에는 청바지에 잘 어울리는 kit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kit에 문제가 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맨유가 원정 가서 이 kit만 입고 경기를 하면 결과가 안 좋았던 것입니다. 이 kit을 착용하고 치렀던 원정 경기에서 노팅엄 포레스트와는 비겼고 아스톤 빌라에게는 패배했습니다. 그리고 당시 라이벌이던 벵거 감독의 아스날에게도 패배, 전통의 앙숙 관계인 리버풀에게도 패배, 완전 최악의 kit으로 전락하고 있었죠. 그러다 96년 4월 사우스햄턴 원정을 떠난 맨유는 다시 이 kit을 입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을 입고 그동안 계속 성적이 안 좋았기 때문이어서 그런지 상의는 원정 kit을 입었지만 하의는 홈 kit을 착용하고 나오는 당시로서는 다소 특이한 복장으로 등장했습니다.
이런 걸 보면 스포츠 세계에서 감독과 코칭 스태프 그리고 선수들이 승리를 위해 얼마나 작은 것에도 노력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하의를 바꿔 입고 나와도 역시 상의가 메인이어서 그랬는지 맨유는 전반에만 사우스햄튼에게 3실점을 하며 0대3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이러자 알렉스 퍼거슨 감독의 헤어드라이기가 폭발을 해버리고 말죠. 퍼거슨 감독의 맨유가 이 키트을 입고 경기력이 떨어지는 이유는 회색이라는 색깔과 낮의 밝은 태양광 때문에 선수들이 서로를 잘 못 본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퍼거슨 감독은 전반이 끝나고 하프타임 때 선수들을 모두 서드 키트으로 갈아입게 합니다. 당시 선수들의 인터뷰에 따르면 드레싱룸으로 들어오자 코칭 스태프들이 들어오며 자, 지금부터 모두 이 키트으로 갈아입는다 라고 말하며 서드 키트을 나눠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후반전에는 전반전과 다른 키트을 입고 경기장에 나서는 한 경기에 두 가지 키트이라는 사상 초유의 해프닝이 발생하게 된 것이죠. 이것도 퍼거슨 감독 정도 되니까 이렇게 중간에 결정하지 다른 감독들이었다면 감히 엄두도 못 냈을 파격적인 결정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이 경기의 중계를 맡았던 해설자가 선수들이 후반전 들어 터널에서 나오는 순간 갑자기 바뀐 키트을 보고 어? 이게 뭐지? 라고 놀라지 않았을까 싶네요. 당시 그날 사우스햄턴의 득점자였던 르티시에르는 사실 경기가 끝날 때까지 자기는 상대방이 키트을 바꿨는지도 몰랐다고 했습니다. 존재감 제로였던 키트이었던 걸까요? 아무튼 바뀐 키트을 입고 나온 맨유는 그것 때문인지는 몰라도 후반전에 한 골을 넣게 됩니다. 그 경기 이후 맨유는 회색 키트을 다시는 입지 않았고 사우스햄튼과의 경기 이틀 후에 구단에서도 공식적으로 그 키트을 폐기하게 됩니다. 그럼 시즌을 시작하면서 그 키트을 산 사람들은 대체 뭐가 되는 걸까요? 폐기된 키트을 산 사람들의 분노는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그래서 아이들에게 이 키트을 사줬던 부모들의 항의를 가라앉히기 위해 새로운 원정용 키트을 재판매하며 10파운드나 할인된 가격에 팔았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같은 상황에서도 다른 대응을 한 구단도 있습니다. 같은 시즌이었던 95년 12월 리즈 유나이티드는 볼튼과의 원정 경기에서 녹색과 파란색이 들어간 키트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그 경기에서 전반전을 0대2로 지게 됐는데 하프타임 때 이번에는 선수들이 감독에게 불만을 이야기했습니다. 조명이 반사되면서 선수들이 서로가 잘 안 보인다고 말이죠. 하지만 당시 감독이던 하워드 윌킨스 감독은 하프타임 환복에는 반대했다고 하네요. 아, 그런데 결국 맨유는 그 키트을 바꾸고 어떻게 됐냐고요? 회색 키트을 입지 않은 맨유는 그 이후 남은 경기에서 승승장구하며 키건 감독이 이끌던 뉴캐슬을 결국 승점 4점 차이로 따돌리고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만약 그때 회색 키트을 계속해서 입고 경기를 했다면 우승팀이 맨유에서 뉴캐슬로 바뀌게 됐을까요? 자, 그럼 결론입니다. 색상이 겹치지만 않는다면 전반전에 입었던 키트을 후반전에 바꿔 입어도 되는 것일까요? 모범 답안은 안 된다입니다. 엥? 이게 또 무슨 소리지? 이제까지 갈아입은 에피소드를 이야기해놓고 안 된다니. 자, 진정하시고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시죠.
이렇게 하프타임 환복을 하고 경기를 치른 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규정 위반으로 1만 파운드의 벌금을 물게 됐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약 1,500만 원의 벌금이죠. 이 벌금에 대해서 알렉스 퍼거슨 감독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썼던 1,500만 원 중에서 가장 값진 지출이었다. 역시 대단한 감독입니다. 아무튼 결론은 거액을 낸다면 불가능한 일은 아니지만 벌금을 내야 한다는 의미는 그것이 규정 위반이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불가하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미처 알지 못했던 축구 킷, 즉 축구 유니폼에 관련된 에피소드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더. 여러분이 미처 알지 못했던 유니폼에 대한 재밌는 이야기가 하나 더 준비 중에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그리고 다음 이야기도 역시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재밌는 이야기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세요. 역시 아이게스.